최근 영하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 한파가 한국을 덮쳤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몇 지역에 엄청난 폭설이 내렸는데요. 자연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알 수 있는 수준으로 눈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상황이 발생했으며 해외 커뮤니티에도 어제 한국의 폭설과 관련한 많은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서울과 몇 지역에서 갑자기 내린 폭설에 도로는 마비가 됐습니다. 눈에 아무런 대비를 못했던 운전자들은 아찔한 상황까지도 발생하는데요. 다행히 사람은 내린 이후라 큰 사고는 나지 않았지만 도로에서 눈에 의해 버스가 미끄러지면서 의도치 않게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고 핸들이 조작이 안 되며 벽에 박는 사고가 나기도 했습니다. 이런 크고 작은 사고가 어제 굉장히 많이 발생했는데요. 이런 사고뿐만 아니라 재미있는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대유행이 심각한 상황이죠. 그래서 밖에서 놀고 싶어도 놀지 못하고 외출도 최대한 자제하는 상황인데요. 그러자 어제 폭설로 바닥에 눈이 쌓인 것을 보고 한 사람이 길에서 스키를 타며 노는 것이 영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어제 급작스럽게 얼마나 많은 눈이 내렸는지 알 수 있는 영상입니다. 또 다른 곳에서는 스노우보드를 타는 사람이 사진 찍히기도 했습니다. 해당 소식들은 해외에도 전해지면서 많은 외국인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눈 내리는 한국의 모습들을 외국인들이 사진과 영상을 찍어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외국인들에게 평소에 보던 한국과 눈이 내리는 한국은 또 다르게 와닿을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눈이 내리면서 쌓인 풍경과 광경은 감성에 젖게 만들고 많은 사람의 추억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해외에는 한국인들은 정말 놀라운 사람들이야 라는 제목으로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바로 며칠 전에도 있었던 상황인데요. 제주도에 폭설이 내리자 도로에 눈이 쌓이기 시작했고 버스의 바퀴가 헛돌면서 계속 미끄러지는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그러자 버스에 타고 있던 손님들이 내려 버스를 밀었는데요. 그래서 다행히 아무런 사고도 없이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서울에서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폭설로 도로에 눈이 쌓이자 버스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헛돌면서 점점 미끄러지기 시작합니다. 도로 한가운데에 큰 버스가 멈춰있고 심지어 미끄러지는 상황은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인데요. 그러자 제주도에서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버스에서 손님들이 내려 뒤에서 밀기 시작합니다. 사실 버스 뒤에서 사람이 미는 상황은 위험한 상황이죠. 하지만 버스가 계속 미끄러지고 도로 가운데 멈춰있는 것이 더 큰 위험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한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나서서 상황을 해결했습니다. 이런 단합력이 한국 사람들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행히 결국 아무런 피해 없이 상황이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을 옆에서 지켜본 외국인이 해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습니다. 내용을 보게 되면 한 시간 전 서울에서 아주 놀라운 것을 목격했다. 지금 서울에는 굉장히 많은 눈이 내리고 있으며 도로는 마비 수준으로 차들은 앞으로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길에서 미끄러져 넘어지는 사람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 나는 단순하게 넘어져서 팔이 부러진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위험해 보였다. 그리고 길을 걷다 보면 크고 작게 눈사람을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 있었고 어떤 사람은 눈으로 게임 캐릭터를 만들기도 했다. 하지만 내가 놀란 것은 이것이 아니다. 퇴근하고 집에 가던 중에 버스가 멈춰 있는 것을 봤다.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길을 걷고 있는데 버스에서 갑자기 사람들이 내리더니 버스 뒤쪽에서 밀기 시작했다. 아마도 눈 때문에 버스가 가지 못하는 상황인 것 같았다. 나는 가만히 서서 그것을 지켜봤고 길을 걷던 다른 사람도 버스로 다가가 같이 밀기 시작했다. 그렇게 이 분 정도 밀더니 버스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들은 버스에 다시 탑승했다. 영웅을 실제로 본다면 이런 모습일까? 한국에서 육 년째 살면서 이런 비슷한 소식을 뉴스에서 여러 번 본 적이 있다. 하지만 실제로 직접 보는 것은 처음인데 정말 놀라웠고 신기했다. 이천이십 년에 도로에서 음료수를 싣고 달리던 트럭이 쓰러지자 주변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치우는데 도와줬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 사실 뉴스로 봤을 때는 아무런 느낌이 없었지만 내 눈으로 보고 나니 한국은 그리고 한국인들은 정말 좋은 나라이자 사람들이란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다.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그래도 최근 몇 년 동안은 겨울에 꽤 비교적 따뜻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올해는 추운 겨울이라고 하니 좀 더 신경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와 관련한 해외 네티즌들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오 일 전에 한국에서 버스가 멈춰있고 안에서 사람들이 나와 버스를 밀던 영상을 본 적이 있어. 이십 명에서 삼십 명 정도의 사람이 나와서 밀었지. 내 한국인 친구는 눈이 올 때면 군대에서 힘들었던 기억 때문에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다. 아마 그때 경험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눈이 왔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아는 것 같아. 나였으면 가만히 보고 있었겠지. 도로에서 버스가 멈췄는데 내려서 미는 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야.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지만 무모한 행동이다. 버스기사가 알아서 해야 할 문제지 손님이 해결할 필요는 없어. 한국인들은 자신의 시간을 쓸데없이 허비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 남을 위해서 한 행동도 맞겠지만 무엇보다 자신의 시간을 지키기 위해 한 행동이야. 돈 쓰고 고생하고 한국은 헬스장을 이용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사는 곳에서는 영업이 불가능한데 아마 헬스에 미친 사람들이 운동하는 방법 중 하나일 거다. 버스가 멈춘 척 운동하는 거지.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한국도 헬스장의 영업은 금지됐다. 그래서 헬스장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많이 화가 난 상태야. 그렇다면 버스를 민 사람들은 무조건 헬스장의 회원들일 거야. 합법적으로 운동할 수 있으니까. 한국에선 오 인 이상은 모이는 것이 금지되었다. 버스를 밀던 사람이 오 인 이상이라면 사진 찍어서 신고해. 이해할 수 없는 규정이야.
한국에서 사 년째 살고 있지만 이것은 흥미롭고 아름다운 행동이야. 비가 많이 내릴 때 나도 몇 번 본 적 있다. 한국인의 단합력은 대단해. 나는 꽤 많은 영상을 봤고 그들은 대단하다고 느꼈다. 그들은 분명 빨리 집에 가서 온라인 게임을 하고 싶어서 그랬을 거야. 그들은 롤에 미쳐있거든. 사실 버스는 멀쩡했지만 손님들을 내리게 하기 위한 버스기사의 계획이었고 그들이 내리자 버스는 출발했다. 나는 이런 이야기를 원해. 버스를 밀다가 만약 다치게 된다면 누가 보상을 해주지? 무모한 행동이야. 정말 그 사람들은 버스를 밀 수 있다고 생각한 걸까? 버스가 눈 때문에 전진하지 못할 정도면 사람들도 제대로 서 있기도 힘들 텐데. 너무 무모해. 미끄러지는 버스에 같이 밀리면 분명 크게 다칠 거야. 한국인들은 똑똑하게 행동할 필요가 있다. 눈 내리는 서울은 정말 멋지다. 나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한국으로 여행 갈 거야. 버스 뒤쪽에서 밀었다고? 정말 미쳤구나. 그들은 매우 매우 위험했다. 만약 버스가 뒤로 미끄러지면 그들은 분명 크게 다쳤을 거야. 어떠한 경우에도 버스 뒤에 있는 것은 위험해. 근육 키운 사람들이 유일하게 쓸모있는 상황. 분명 그중 한 사람 이상은 버스를 밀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셀카 찍기 위해 간 거다. 샵 버스 미는 중. 샵 나 힘세다. 샵 집에 가는 중. 보통은 경찰이 오기 전까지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일반적이지. 괜히 나섰다가 내가 피해볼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니까. 하지만 한국 사람들처럼 도움이 필요할 때 도와주는 것도 어느 정도는 필요해. 우리는 옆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방관한다. 버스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아는 사람들이고 분명 한 명이 도와야 된다고 착한 사람인 척 말했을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도운 거겠지. 어딜 가든 그런 사람들이 있어. 한국은 영웅이 필요 없겠다. 그들이 영웅이니까. 이 주 전에 도로에서 사고가 났는데 버스 타기 위해 대기하던 사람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고 결국 그는 세상을 떠났다. 만약 한국이면 살았을 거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